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이제는 딜러 재미없으니까 그냥 남는 거 할게.
아빠 일어나 씨. <laughs> 딜러가 재미가 없다고?
<laughs>
이 새끼 봐라.
아, 아까 또 했다. 아까 존나 많이 했다.
어, 뭐. 와, 와 무섭네요. 정크를 계속 골픽하는 애들은 인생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음. 아, 씨발, 그냥 딜러 할까?
자리 딜러밖에 없다.
공격 시작까지
탱크 하긴 싫잖아.
그렇지.
<laughs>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차라리 힐러가 낫지. 아, 나 자신 없단다.
내가 할까?
고?
어?
이미 끝났다.
씨발.
우리 운명은 정해졌다.
오미야.
운명하셨습니다.
5, 4, 3, 2, 1.
저리 비켜 이 외계인아.
공격을 시작합니다.
쎄.
네.
아. 제일 일빠따로 죽을 사람 누군지 가르쳐줬어.
누구?
한조. 아니, 제자타네. 헤헤. 아이 싫어.
아, 씨발.
예병. 이제 없으니까 가는 거지. 야, 상대도 겐지다. 아, 이런.
아, 씨발, 진짜.
네, 여기 가서 애들 조직게 올게.
예.
영강. 어, 루시호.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은데.
루시호.
오케이. 2층에 내려오지 말래.
오케이, 안 내려오지. 이 새끼 나 떨굴려고. 미안해, 나 떨어졌어.
오케이.
이 새끼들 존나 활활 타오른다. 오호호호호. 정크 없어졌네. <laughs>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야, 니가 딜러는 아이가? 맞지?
맞다.
역시.
헤헤. 이제 없어졌다. 이제 딜동임.
딜은 아니라고?
아, 이제 딜동임. 아까까지 딜은이었다.
띵동.
내가 이 새끼를 낚아볼게. 아이, 이런.
띵동.
다시 딜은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주 좋네.
저리가.
씨발로마.
잘 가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아, 새끼들. 너무 맛있게 달려와주네. <laughs> 바로 이 바닥입니까? 야, 독하다 독해. 토르비욘 진짜 끝까지 토르비욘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어?
씨발로마. 아, 2층에 있다.
2층 있다고? 그럼 또 내려오겠네. 아, 한 대 맞았네. 아, 아깝다. 내 2층 갈게 그럼.
예.
후후후.
킹에 빠짐.
오케이.
그냥 근처에서 한 명만 당겨와도 될 것 같은데.
에이씨, 탑에 걸렸네. Good. 헤헤. 살려주세요.
죽어, 이 새끼야.
나쁜 새끼. 윈스턴 나. 진심으로 조지고 싶은 모양. 2층에 맥클 있나? 어, 없어졌네. <laughs>
흑, 흑,
어, 누구도 저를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이, 미친놈.
흑,
<laughs> 미친놈.
흑.
요시.
요시.
브라더 새끼.
<laughs>
<laughs>
요시.
아, 괜히 죽었어.
루시 궁 쓸 것 같은데.
그럼 없애야지. 또 와봐, 이 새끼야.
루시 궁 한 번도 못 쓴. 이 새끼.
내한테 끌려날 정신없었는데, 저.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수비하면 역시 호그맨. 유후.
일단은 밴 해야 될 애들 밴한다.
헤헤. 어.
밴.
저기 백두산 또 있네. 씨발, 화랑은 어딨냐?
씨.
<laughs> 아까 정크한 새끼를 밴해야 되는데.
정크 밴하고
어.
토르 밴하고.
토르비욘도 밴하고 싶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솔직히 다 밴하고 싶은데.
음.
데카르타 제냐타스 오버워치가 나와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눈앞의 문제를 해결할 방안을 찾기 위해 각자 자기 몫을 해야 한다고 했어.
요즘에 힐러 메타가 루시우 바티랑 뭐라더라?
5, 4, 3, 2,
뭐, 모이라는 쓰레기다.
아나브리 진짜 맞다. 어, 모이랑 안 하더라.
A 거점을
보니까.
태초부터 쓰레기였어.
수비하십시오.
어라? 누구 있노?
안 온다.
왜 안 오는 거지?
적을 발견.
한놈 뛰어온다. 백방이다.
득,
어서오세요, 할배.
득, 병신이네, 저 새끼. 설마.
그냥 던졌다.
차단하길 잘했다.
바스도 있으니까. 그냥 던졌다, 꼬라지 보니까. 아, 산다, 잘 자요.
우리 팀 갈고리 빠짐. 우리 팀 갈고리 빠졌다.
이 새끼. 아프네. <laughs>
적 포탑을 파괴했다.
이런. 올라. 이런 젠장. 못 끌었네. 민망하네.
에헤.
민망, 민망. 오호.
위도 나왔대, 조심.
위도 나왔다고?
어.
너무 무섭다. 정크래.
뒤에 누가 들어오는 소리가.
<laughs> 위도 죽었는데.
어? 즉, 백,
<laughs> 미친. 트레던데 2층에. 아, 트레가 아닌가?
거기 있다.
위치 변환.
어디 가실라고요? 야, 이건 너무하잖아. 이거 2분 동안 이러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아이.
여기 적이 있어.
그냥 나가던지. 이렇게 할 거면은. 내려가시나요? 어서 오고. 이런.
어서 오고.
치료해줘, 젠야타. 살렸다. 그럼 또 끌어야지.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말.
즉, 색.
<laughs> 미친놈아.
아.
<laughs>
강해지는 기분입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영웅이야 영웅이야 빰빰빠밤빰.
내가 반하면 끝나는 거야.
테레 골라 쪽에 갔네.
저기 다이빙에서 죄송합니다.
그래.
적 포탑을 발견했다.
하, 저기까지 우회 갔노 할배.
<laughs>
<laughs> 할배 저까지 우회 갔노. 트랩 100방 한 번 더 온다.
남은 시간 30초.
트랩 2층 갔대.
예.
저런. 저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죽음 지상렬.
그럴 리가.
<laughs> 오. <laughs> 이거 참 씁쓸하구만.
그라고만. 적으로 보자.
에헤.
최고의
와우. 패스. <laughs>
버려.